도착했다네.
아, 안녕하세요. <laughs> 하위요.
아, 휴방인데 고마워.
아니에요.
어? 야, 차가 카니발이라서 태워줘.
네.
내가 어, 이거 뭐 운전 잘하면은 어, 드라이브 시켜줘.
제가 운전할까요? 좀, 좀 거의 격하게 하는데 괜찮아요?
아, 오. 괜찮아, 내가 이따 할게. 일단.
어디로 찍어요?
일단 드라이브 하고, 드라이브 그냥 한강 쪽?
아, 여기 근데 육 분 거리.
어, 좀 육 분 걸리면은 저기 차 버리고 걸어가자.
너무. <laughs>
오늘 우울했어?
그냥 조금 기분이 좀 센치.
공감 토크 내가 해줄게. 왜? 나 공감 토크 잘해.
잘한다고요?
어, 나 잘해, 공감 토크.
아, 진짜?
응. 아니, 근데 왜?
아니, 그냥 뭔가 한 번씩 갑자기 이렇게 딱 올 때 있잖아요.
어. 아, 그분이 오시지.
뭔가. 예, 그분이 오신 것 같아가지고.
우수랑 해가지고 거기 섬에 있지 않았어?
그때 좋았어요, 너무.
어, 재밌게 있었...
맞아, 재밌게 있었는데 미래 같은 거 갑자기 생각이 많이 들면서
어. 아, 장기 휴방을 하는 게 낫지 않아? 응.
어, 여행을 한번 갔다 올까 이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여행방송 봤어, 나 비키니. 일, 그치, 나는 엑기스만 봐.
비키니만 봤구나? 아, <laughs> 엑기스충이네.
아니, 그, 안 볼 수가 없는 거지.
아, 나 생각한 거 있는데 소원권.
어마어마하던데.
짐꾼 이용권. 하루.
야, 이 새끼, 아, 야, 이 새끼래.
<laughs>
그러면 나는 비키, 나는 다른 걸로 가지, 소원권.
아유, 이게 아니, 국내, 국내.
비키니랑. 아, 아, 그래? 아, 그럼 나도 소원 다른 거 빌게.
아, 왜요?
아, 달라야지, 왜냐면은. 너도 그거잖아. 나 일 일 노예.
일일 노예?
어, 그냥 내가 주인님이야.
내가 일일 노예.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 컨셉.
아, 이거 그냥 진짜 그 멸망전이네.
집, 나는 집 청소랑 다 시킬 거야.
아, 거의 메이드 고용이네.
어, 메이드복 입어야 돼. 요리도 하고 밥도 먹이고 여기까지 해줘야 돼. 등도 밀어줘야 돼.
등이요?
뭐 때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이게 등도 이렇게 해줘야 돼. 그럼 내기부터 하고 드라이브 갈까? 아씨, 놀리는 맛이 있을 것 같은데. 아, 당구부터 가자 그러면. 꼭 이겨가지고 아주 옷도 의상, 의상도 내가 딱 이렇게 딱 컬렉션으로 준비해온 다음에 룩을 어떤 걸 좋아하는지 너가 딱 다 입어봐.
아, 진짜 이거 큰일 났네.
싹 다 해. 이거는 열리지.
응, 열어줄까?
어.
괜찮으려나? 바람 소리?
아, 괜찮아. 원래 그런 맛에 드라이브 하는 거 아니야? 평소에도 이렇게 열고 다녀?
아니, 그러면 열고 노래 빵빵하게 틀고 다녀.
남자들 막 이런 거 안 해? 이렇게 안 해?
여기가 무슨 미국인가?
아니 왜? 할만하지. 뭘 틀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부르지 뭘로 불러? 설마 내가 지겠어? 걱정하지 마. 내가 이겨서 노예 시킬게. 아, 이게 되나? 안 되네, 씨.
아, 낙장불입, 낙장불입.
아, 이게 안 되네, 밀기가. 동점으로 한다 대신? 나 왼손이니까. 노예빵이다, 노예빵.
아니, 왼손을 왜, 왼손이 왜 되는 거야? 아니, 왼손이 왜 잘, 왜, 왜, 왼손이 왜 되는 거야?
아, 벌써 이겼는데 어떡해.
어? 아직 모르, 어, 모르겠는데? 어, 자세는 좀 나오는데? 와, 죽어라 그냥. 진짜 못 치네. 어? 이거 어떻게 할까? 어? 아, 와, 죽어라 그냥.
아, 빵 날 것 같은데 노빵이지 나. 아니 근데 보통 막 이런 거 하면은 어떻게 쳐야 돼요? 이렇게 길 이렇게 좀 알려주고 하지 않나?
미친 소리 하고 있네. 노예빵인데. <laughs>
<laughs> 진짜 아등바등 열심히 치네.
키거리가 존나 왔다 갔다 해.
아니 이거 일부러 웃기려고 그러는 거지. 아니.
익숙한 자세가 아니야. 익숙한 자세가 아니야. 좋아. 어?
뭐야라.
아, 진짜 주차였어?
아니야.
봐봐.
나이스.
하나 남았어. 와, 이거 니꾸라고 할 수 있죠. 니꾸.
나이스. 어, 나 오점, 나 오빠, 나 오점인데?
아, 내가 인정할게. 왼손으로 이기기 힘들다.
아, 노예라니. 남순 오빠 노예라니.
저, 나 이거, 이거. 아, 힐링하러 나왔다가. 근데 힐링 너가 한 거 같은데? 머리 아팠다가.
아니, 아까 전에 오빠 힐링했잖아, 첫 탔을 때.
아, 아니, 나 다시 석 뺏겼어.
아, 다시 석 찾아줄게. 코요태 노래 틀어줄게.
아니야.
아니, 근데 저 왼손, 왼손으로 한 거 지금 잘했어.
아.
잘했어, 진짜로. 나는 아예 게임이 안 될 줄 알았다니까, 진짜.
아, 말하는 싸가지가.
아니, 아니.
와. 와.
뭐 잘해? 노예, 뭐해? <laughs> 뭐 잘하는 게 뭐야?
어? 아, 나 시키면 다 잘해.
아, 시키면 다 잘해?
어, 나 시키는 거 다 잘해. 내가 일부러 찾아준 건 아닌데 조금이라도 석이 찾아졌다면 다행이다.
응.
여행을 가든 당구 공방에 부르든 뭐든 소원권이니까.
오빠 일본 갈 거야? 가자 그러면?
예? 일본이요?
안 갈 거지.
아니, 노예는 선택권이 없어요. 그치?
어, 이거 여러분.
어, 아, 너, 너 방송으로 하니까 그때는 좀 시원, 내가 노예 시원하게 하고 너도 대신 그것만 약속해줘.
응, 응, 응. 뭐?
아, 그럼 거기서 비키니는 해줘. 어차피 네 방송이잖아.
아까 옆에서 직관하고 싶어서?
아니, 내가 촬영해 주려고 그러지.
촬영?
직관이라니.
아니 오빠 나 비키니 장인인데 다 잘.
내가 더 장인이야.
<laughs>
너가 비키니 방송 많이 했겠어? 내가 더 많이 했겠어? 아이, 알았어.
아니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노예는 할 말이 없어. 오케이. 알아서.
그래 노예 노예가 요구사항이 왜 이렇게 많아?
나 진짜 오늘로써 알았다. 들어가. 어, 들어가. 나 노예 때 보자. 고마워 진짜.
응 안녕.
응. 어. 잘 쉬고. 어.
바이바이.
도착하면 톡 줘.
어.
고마워.